전기차 배터리 제조사 미표시, 화재 발생 배상 청구 방법은 전기차 배터리 제조사가 명확히 표시되지 않은 상황에서 화재로 손해가 발생했다면 우선 소비자는 차량 판매자 또는 수입사를 상대로 손해배상 청구를 고려할 수 있으며 제품 결함 책임, 안전기준 위반, 민법상 불법행위 책임 등을 근거로 소송을 준비해야 합니다. 구체적으로는 화재 원인 조사, 전문가 감정 확보, 피해액 산정, 증거 보전 등이 필수이며 배터리 제조사 특정이 어렵다면 판매자 책임을 중심으로 청구하거나 보험금 청구 절차와 병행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초기 상담 단계에서 변호사를 통해 청구 근거와 예상 손해액, 소송 비용과 절차를 정리하고 관련 증거를 체계적으로 확보하는 것이 중요하며 법원 제출용 자료 작성, 소송 전략 수립, 조정 및 합의 가능성 검토 등 전 과정에서 법적 전문성을 갖춘 조력이 손해회복 가능성을 높이는 핵심 요소입니다.